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멜리빙 LED 주방등은 설치도 간편하고 밝기가 뛰어나며 가격도 저렴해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링크를 통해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오스람 에버 주방등 LED 60W는 밝고 깔끔한 디자인으로 설치가 간편하며 AS도 2년 2 제공됩니다. 눈의 피로를 줄여주는 플리커 프리 기능과 국내산 제품이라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3위입니다. 삼성 LED 시스템 심플 주방등 60W는 깔끔한 디자인과 플리커 프리 기능으로 눈 건강을 지키며 설치도 간편하고 에너지 효율이 뛰어나 경제적인 선택입니다. 주방을 환하게 밝혀주는 밝고 편안한 조명으로 강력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홈플래닛 삼성칩 플리커프리 LED 주방등 60W는 밝고 고른 조명을 제공해 주방을 환하게 밝혀줍니다. 쉽게 설치할 수 있어 경제적이며 에너지 효율도 뛰어나 전기세 절감에 도움이 됩니다. 조명 변화로 기분이 좋아지는 소소한 행복을 느껴보세요. 1위입니다. 국산 삼성 칩셋의 플리커프리 LED 주방등으로 밝고 아늑한 주방 분위기를 누려보세요. 설치도 쉽고 에너지 절약 효과에 기분 좋은 조명까지 제공해 만족스러워요.